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clears throat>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clears throat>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이 되겠습니다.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아멘. 그리고 오늘 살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오늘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특별히 안식일, 칠칠절, 수장절 같은 이 절기를 어, 지키라는 이 말씀은 어, 필요치 않다라고 우리가 어, 생각하고 다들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또 이 말씀을 또 지키려고 뭐 그렇게 하는 그런 뭐 종파들, 뭐 그런 또 사람들 뭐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또 안식일을 뭐 주일을 이렇게 뭐 바꾸어서 이날이 뭐 안식일이다 이러면서 또 뭐 어, 지키려고 또 지키는 또 그렇게 또 생각하고 주장하는 또 그런 분들도 어, 계십니다. 또한 이 어, 유월절 같은 이런 또 경우도 이 안식일 같은 이런 영원한 뭐 결례다 뭐 이러면서 뭐 우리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또 이렇게 오셨기에 또 이를 어, 유월절 또 지키는 또 그런 또 종파들도 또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어, 이 출애굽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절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그 마음속에 있는 이 죄악성, 이 악마성을 어, 드러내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 율법을 주신 이유는 모든 인간을 이 죄 아래 가두기 위해서 이 율법을 주셨다는 것을 이걸 우리가 먼저 분명히 잘 알아야 됩니다.
음.
다시 말해서 그들 마음속에 있는 죄악된 악마성, 잠자던 그 악마성을 깨우는 것이 바로 이 율법이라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음력, 이 음력을 쓰지 않습니까? 이 성경은 이 농력을 이 쓰거든요. 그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은 이 어, 말씀은 이 농력 누구를 위한 절기냐, 이 절기가 도대체 누구를 위한 절기냐 할 때는 우리들은 우리 자신들을 위한 절기다.
뭐 그렇게 다들 생각한다는 겁니다.
음.
우리가 이 음력이 뭐 설날이라든지 뭐 추석 뭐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을 위한 우리가 이 다 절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유월절, 안식일, 뭐 이런 칠칠절, 수장절 뭐 이런 것들을 지키시라는 이런 맹하신 이유는 누구를, 누구를 위한 거냐? 다 그냥 우리들은 뭐 그렇게 생각하지요. 뭐 하나님 백성들이니까 뭐 이것을 지키는 것은 하나님 위한 그런 것이 아니냐, 뭐 그렇게 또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솔직히 보면은 나를 위해서 다 지킨다는 거예요. 그 뭐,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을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한 것, 우리를 위해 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음. 맞아요.
조금 더 이제 이, 이거는 또 믿음이 있는 그런 자들의 그 안목으로 보면 그렇게 우리가 또 보고 또 그렇게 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방금 우리가 말씀, 말한 것처럼 이 두 가지 모두 다 우리가 제가 지난번에 말했지만 이 혈통적 이스라엘을 말씀할 때에 바로 이 혈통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어, 그들이 그렇게 또 생각하고 그렇게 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 여기 재미있는 것은 무슨냐면은 이십사 절에 보시면은 어, 네가 매년 세 번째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뭐 이런 말씀이, 이 놀라운 말씀이 좀 있지 않습니까? 그 약속의 땅을 우리가 이렇게 인도를 할 때에 그, 어, 뭐냐면 그들이 그들의 땅을 지금 이렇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탐한다는 사실입니다. 탐한다는 것. 그리고 뭐냐면 자신들의 그 소산, 자신들의 땅을, 자신들이 그 땅을 탐, 탐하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유월절, 칠칠절, 뭐 수장절 이런 걸 결코 저들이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안식일을 지키라 이를 할 때에 지금 말씀을 보시면은 우리가 이 이십일 절부터 읽어보시면은 너는 어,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나 거둘 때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의 초절 지키고 세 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지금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지금 이렇게 하시는데 밭 갈 때나 거둘 때도 쉬어라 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뭐 농사를 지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잘 모르겠지만 이 말씀을 이 농사 짓는 이 농업하는 이 입장에서는 이 불쾌한 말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 음력으로 우리가 지금 이, 이 모든 걸 지금 우리가 절기를 지키고 우리 뭐 추석 설 이런 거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그 이 똑같이 농업하는 입장에서는 농력, 이 농력 이 절기에 따라서 뭐 지금 씨도 뿌리고 뭐 밭도 갈고 뭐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런데 그 그 농경에 따라서 밭 깔고 또 이렇게 씨도 뿌리고 뭐 이렇게 거두게 해야 되는데, 그걸, 그, 그걸 하루라도, 그 시기를 하루라도 놓치면은 일 년 농사는 꽝이에요. 농사를 안 지본 사람들은 지 말씀을 제대로 이해를 못하겠지만은 또 이 농사 짓는 입장에서 이런 걸 시기가 얼마나 중요하단 말입니다, 지금. 그런데 밭 깔 때나 거둘 때는 이거 지금 쉬어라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게 지금 그 농사가 꽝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날씨가 그 비 내리고 비가 안 내리고 좀 이런 모든 것들이 그 안식일 날 이렇게 다 이 절기에 따라 탁탁탁 맞추어서 비가 착착착착 내려주고 또 안 내려주고 뭐 그러면은 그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 날씨가 뭐 그런 걸 잘 맞춰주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땅으로 우리가 인도를 했을 때에 한마디로 율법을 주신 이 그를 지키기에 이 적당한 환경 그런 것을 뭐 조성을 해가지고 뭐 그렇게 해서 그렇게 인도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런 걸.
주여.
그들은 뭐 얼마든지 뭐 지킬 수 있다, 아직 들어가지 않았으니까. 근데 이제 들어가서 그런 환경이 그 조성되지 않, 않는단 말입니다. 우리가 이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은 그 출애굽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광야로 인도하지 않습니까? 그 광야로 인도해 나갈 때에 이런 것을 우리 가정을 잘 지금까지 보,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말씀을 지키지 못하는, 다시 말해서 불가능한, 결코 이 율법을 지키기는 너무나 힘든 그런 불가능한 환경으로 이렇게 인도를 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 시내산에 사십 일 동안 붙잡은 것도 누구, 누굽니까?
주여.
사십 일 동안 딱 붙잡고 있는 분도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지금 밑에는 금송아지를 지금 이렇게 막 만들고 일하는데, 그러면은 그 금송아지를 그 만들기 전에 그 우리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 밑으로 빨리 내려 보내가지고 어, 저들 금송아지 못 만들게끔 그렇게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뭐 율법을 이렇게 잘 지키게끔 이렇게 지금 안 되는다는 거예요. 지금 내일 지금 추수를 한다. 근데 또 내일 그 날이 안식일이다. 이 지금 이런 걸 자, 자꾸 맞, 맞추기에는 너무나도 지금 이거는 지금 어렵다는 거예요. 지금 안식일마다 뭐 비 내려주고 뭐 그래서 쉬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특히 그 과일이라든지 이런 거는 비가 내리고 이러면은 이 맛이 없어져요. 그래서 바람, 바람 불고 비 내리면은 과일 다 떨어지고 이런 걸 저렇게 이런, 이런 시기를 이렇게 놓쳐버리면은 이 정말 농사 이 뭐 모든 것들이 꽝이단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거 잘 알아야 됩니다. 이 농업하는 이 당시에 이런 시대가 아닙니까? 지금도 똑같아져요. 안식일을 우리가 지키라 했을 때에 오늘 우리가 이 주일날 이렇게 복음을 듣기 위해서 모이라 이러면은 그게 모이는 자가 몇 명이나 된다는 거예요, 지금. 뭐 옛날 분들이나 뭐 이렇게 뭐 오래전에 처음 있던 분들은 또 이렇게 믿음 있던 분들은 뭐 그렇게 잘했지만 지금 우리가 이 시대는 다르다는 거예요. 후진국, 뭐 우리가 중진국, 뭐 선진국 이렇게 말하지만은 또 지금 이 뭐 요즘 주말 이렇게 주 오일 이렇게 지금 이렇게 또 뭐 쉬는 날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뭐 말은 쉬는 날이지만 그 쉬는 날입니까? 다 노는 날이지요. 그러니까 안식일을 이렇게 지키기에는 너무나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우리가 뭐 지금처럼 옛날처럼 주일을 지키면 복받고 주일을 안 지키면 저주를 받는다. 뭐 만약에 또 그런다면 뭐 겁을 잔뜩 먹고 또 뭐 지키려고 하는지도 모르겠지만 뭐 그렇게 하더라도 요즘 뭐 우리 뭐 사람들이 뭐 그런 말에 뭐 겁을 냅니까? 다 그냥 이렇게 응? 뭐 이렇게 쉬는 날이다 하면 야 이제 또 이 노는 날이 또 이다 이러고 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해서 자기들이 뭐냐면 다 토요일 일요일은 놀러 가는 날. 다시 말해서 이 모든 날들이 자기들을 위한, 자신을 위한, 사람을 위한 이렇게 모든 것들이 지금 다 돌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성경을 주, 주실 때, 말씀을 주실 때 이 전체적인 이런 모든 것들을 그걸 모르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특히 더 이들은 저 이제 안, 그 약속의 땅에 이제 들어갔을 때에 그들이 그 우리 하나님께 주신 영원한 그 율법을 들었지만 그들은 그들의 땅을, 그 땅을 자신들이 그 소유한 그 땅을 탐한다는 겁니다. 이 땅을 탐한다라 이런 걸 전체적으로 다른 말로 하면은 돈을 탐한다, 우리가 이렇게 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 과거나 지금이나 사람들 돈 좋아하잖아요. 우리 돈 안 좋아합니까? 다 돈 좋아하잖아요. 돈. 돈이 된다 이러면은 무슨 짓이든 다 뭐 하게 된다는 겁니다. 아모스 우리가 이 팔 장 사 절에서 육 절을 읽어보시면은 아모스 팔 장 사 절에서 육 절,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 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내 땅을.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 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아멘. 우리가 이 농사를 짓고 나면은 그 이제 완전히 뭐냐면은 이게 다 처제들 뭐 이, 이 싹, 싸그리 다 이렇게 뭐 이 지금 그들아 그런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좀 내버려 두라. 그 왜 내버려 두라 하니까 그 가난한 자, 이 과부들을 위해서 지금 그렇게 좀 어, 완전히 딱 싸그리 싹, 싹 쓸어 담지 말고 지금 그렇게 하는데 지금 어떻게 답니까? 싹 쓸어 담아 가지고 그러니까 또 그걸 싹 팔아 치워버리는 정반대로 지금 그 율법하고 말씀하고 지금 그렇게 가고 있단 말입니다. 그 우리가 신명기 우리가 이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을 읽어보시면은 신명기, 어, 신명기 십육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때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이 힘을 헤아려 자원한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됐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예. 예, 신명기를 보면 더하지 않습니까? 객하고 고아, 과부 뭐 이런 모든 사람들과 함께 그 절기를 어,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 나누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내라 이렇게 좀 했는데, 뼈 빠지게 지금 내가 이렇게 어, <coughs> 농사 질 때 땀 빨빨 흘리면서 그렇게 일해가지고, 그런데 그 수확을 거두는데 일도 전혀 하지 않았던 그런 어떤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그리고 또 내가 그 땀 빼 빠지게 그 일한 걸 갖다가 일하지 않는 사람들하고 함께 또 내 것을 이렇게 뭐 이렇게 우리가 뭐 공동체처럼 그냥 일하는 사람들 다 나누, 나누라. 나눠서 지금 이렇게 뭐 해라. 누가 그걸 지키겠습니까? 일하지 않는 사람, 그걸 내가 나는 땀 빨빨 흘리는데 일 전혀 하지 않는 사람 내 그 이렇게 똑같이 나눠서 함께 우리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 할 사람 누가 있겠어요 지금? 나누지. 그래서 함께 안 나눴단 말입니다. 지금 그런 말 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리고 또 실제 누가 또 그렇게 할 사람 있겠습니까 지금? 그걸. 근데 성경은 그렇게 해야 했거든요. 근데 율법대로 지금 안 한단 말입니다. 오히려 빨리 월삭이 안 지나가나 안식일이 안 지나가나 뭐 다른 절기도 마찬가지. 어서어서 빨리빨리 후딱후딱 지나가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특히 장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더 그렇다는 거예요. 무교절 칠 일, 맥추절 칠 일, 수장절 칠 일, 월삭, 안식일 뭐 이런 거 쭉 우리가 보면은 쉬는 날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지금. 다른 말로 노는 날이 지금 너무 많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이 뭐 논다는 그 표현을 했지만은도 이 일하, 그 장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돈벌이를 지금 못하는 입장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지금 그, 그렇게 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돈벌이를 하지 않는 사람들, 뭐 할 일이 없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이야 뭐 안식일을 뭐 또 잘 지키겠지요. 그런데 팔 게 너무 많고 일할 게 너무 많고 지금 할 게 지금 이렇게 많은데 그 지금 이게 안 지켜진단 말입니다. 또 요즘처럼 이런 시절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쉬는 날이 많고 하면은 다들 어디 가겠어요? 다 놀, 놀, 놀러 가고, 놀러 가고 싶, 싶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율법대로 이게 지금 이렇게 된다는 게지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우리가 율법에 대한 이 태도가 이 안식일이나 월삭, 칠칠절, 수장절 이런 모든 것들을 어떻게 됩니까? 돈으로 다 바꿔치기 한다. 이 돈으로, 돈으로 다 때우듯이 뭐 이렇게 다, 다 해, 해버리는 막 돈으로 막 다 그냥 이렇게 저렇게 뭐 하면 되는, 뭐 어디 가서 뭐 요즘 그 뭐 온라인으로 뭐 계좌를 뭐 보냈다고 놀러 가가지고 뭐 다 돈으로 막 다 이렇게 뭐 해서 그걸 뭐 지키는 거 비슷하게 지금 이제 그렇게 다 이렇게 해버린다는 거예요 지금. 그 예수님 시대에 이 이제 그럼 이 남은 자들 유대인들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주여,
그래서 이들이 이 유월절 이런 안식일, 칠칠절, 수장절 지키는데 안 지키기 때문에 결국은 다 멸망하지 않습니까? 멸망을 해버리지 않습니까? 멸망을.
주여,
그러니까 이제 그 말씀을 보고 우리는 유월절을, 안식일을, 수장절, 칠칠절을 제대로 지키자! 안 지키니까 조상들은 멸망했고, 그래서 이들은 목숨을 걸고 또 이들은 그것을 지킨다는 겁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말했지만 율법을 주신 이들은 이유를 몰라요 지금. 그게 지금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전체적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게 지켜야 되는, 다시 말해서 사람은 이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 전체적으로 뭐냐면은 이 율, 이것을 주신 이유는 어, 안식이란 유월절, 칠칠절, 수장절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 예수님, 다시 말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증거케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단 말입니다. 내가 늘 지금 말하지만은도 성경 전체적으로 우리가 매일 이 십자가의 피 공로를 알고 살아야 된단 말입니다.
아멘,
우리는 땅 이, 어, 하, 이 율법 아래 이, 이, 이 세상에서 사는 날 동안에는 율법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늘 그 은혜 속에 하나님의 그 긍휼 속에 십자가의 피 공로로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단 말입니다. 그럼 그거 은혜를 지금 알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전체적으로 우리는 이 피 공로를 알기 때문에 이 피 공로를 증거하는, 왜? 그것 때문에 사니, 사니까. 그러니까 십자가의 피 공로를 증거하는 십자가의 피 증인이 되는 지금 이 모든 것이 성경 전체 지금 말씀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을 갖다 자기들을 위해서 주신, 자기들이 이 말씀을 지키고 나를 위해 주신 것이니까 내가 잘 지켜서 그것이 또 하나님 영광이 되는 것이고, 또 잘 지켰으니까 땅에서는 복을 받고 나중에는, 나중에는 결국 뭡니까? 자기 영생, 자기를 위한 거 아니고 결국 자기를 위해 지금 이들은 지켰단 말입니다. 즉 지키는 것도 자기를 위한 거죠. 자기 영생 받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 오셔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그 성경 모든 것이 나를 가리키는 것이야. 자기들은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유가 그 모든 것들이 자기를 위해서 자기 영생 받고 자기 복 받기 위해서 지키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거 다 나를 가리키는 거야. 나를 위한 거야 하니까 이들이 예수님을 죽일 수밖에 없게 됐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을 읽어보시면은 우리가 결론적으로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지요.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섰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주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여기 우리가 십일 절을 보시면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섰으니, 여기 오늘을 지금 오늘 지금 이 지금을 말하는 거 아닙니까? 선지자들 우리가 구약 성경 읽었지만 말을 하면 이 지금이라는 것은 항상 오늘은 종말을 말한단 말입니다. 오늘 이 오늘 너희를 위해 구주가 나섰다. 우리 성탄절 성탄절만 되면 달달달달 외우고 그런 이 말씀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읽을 때에 자기들을 위한, 나를 위해 주신 말씀, 그러니까 나를 위해 주신 말씀이니까 나를 위한 이 메시아를, 자기들을 위한 이 메시아를 이들은 기다렸단 말입니다. 기다렸는데 방금도 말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성경 전체는 나를 가리키고 나를 증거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 해버리니까 자기들은 우리 예수님을 죽일 수밖에 없는, 아, 우리는 그런 네 같은 그런 걸 기다리는 게 아니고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나를 위한, 나를 위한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 말이 안 맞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오늘날 우리가 이 어, 말씀에서 보면은 지금 여기에 어, 구주가 나섰다. 그러면 그 구주, 그 구주는 어, 누구를 위한 거냐? 어, 우리를 위한 것이다. 지금 그렇게 다들 또 어, 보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 말씀, 이렇게 이 말씀을 보면은 어떻게 읽어보면은 지금 잘 읽어보면은 여기 어, 특별히, 어, 특별히 지금 이제 뭐냐면 기뻐하심을 입은, 기뻐하심을 입은 그 백성, 그 백성에게 지금 예, 지금 말씀 잘 읽어야 됩니다. 지극히 어, 지금 이렇게 기뻐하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왔단 말입니다. 그 사람. 그러면 이게 다시 또 뭐냐면은 십자가의 피 능력으로 그 피를 증거하기 위해 기뻐하심을 입은 그 사람을 만들기 어, 위해, 다시 말해서 십자가의 피 능력으로 앞으로 그 기뻐하심을 입은 만들어지는 백성, 그 백성을 위해서 지금 여기 지금 그 너희가 말이에요. 그 너희가 아무 너희가 아니고 십자가의 피 능력, 앞으로 우리 십자가 피 죽으시면 새로운 피조물, 새 언약의 백성, 바로 그 백성, 다시 또 더 깊이 앞으로 나가면은 영생 주시기로 작정한 그 백성, 그 기뻐하심 입은 그 백성이 바로 너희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체적으로 말하면 그 백성을 위해서 우리 구주가 나셨다니까 지금 유대인 입장에서는 자기, 우리 자기들, 자기들만 위한 건데 지금 이게 지금 안 맞지 않습니까? 전체적으로 온 백성 중에서 영생주시로 작정한 자, 다시 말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거기에 그 백성, 그 기뻐하심을 입은 그 만들어지는 그 백성, 그 너희에게 지금 이제 를 위한 구주가 났단 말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 지금 유대인 입장에서는 완전히 이거는 뭐 안 되는 거죠. 자기들하고 메시아하고 기다리는 그 메시아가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그런데 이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다들 뭐냐면은 지금 우리가 안식일, 수장절, 칠절 뭐 지금 날들 지금 말하는 거거든요. 날들. 그런데 이 날들 전체가 뭐냐면은 주의 죽으심을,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그 예수님을 증거케 하기 위한 날들이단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의 날 하면 우리가 주일날 아닙니까? 이 날에 우리 올 때는 십자가의 피 능력, 다시 말하면 주의 죽으심을 증거케 하기 위한 날이단 말입니다. 그 날이 우리를 위한, 우리 복받고 우리 땅에서 잘 되고 우리가 땅에서 또 뭐 이렇게 뭐 자기 다 소원 성취하고 뭐든지 막 절기가 다 나를 위한, 그리고 또 내가 이렇게 하니까 자동적으로 또 나, 어, 자기 우리가 자기 영생 열심히 하듯이 전부 나를 위해 지금 모든 포커스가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지금 날들이 다 모든 날들이 다 나를 위한 날들이다 우리 이랬는데 그게 아니고 주의 죽으심을 증거케 하기 위한 날이다 말입니다. 오늘도 주의 죽으심을 증거케 하기 위한 날. 왜? 우리가 주의 죽으심의 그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새 언약의 백성, 다시 말해서 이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 가는 그 은혜를 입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날들이 주의 십자가의 피 공로의 그 은혜와 긍휼을 우리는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지키는 그런 날. 그게 주의 날이다 말이야. 주의 날. 주일날, 주일날 하니까 우리가 그 잘 알아야 돼요. 나를 위해 그런 날이 아니고 주의 피 흘 죽으신 그 피 흘려 죽으신 십자가를 증거하는 그런 날이다 말이야. 그래서 그, 그 구약에 나오는 모든 안식 모든 이 날들이 한마디로 말해서 십자가에 앞으로 피 흘려 죽으실 유월절 어린 양의 구약 같으면 어린 양의 그 피. 그래서 이걸 증거케 하기 위한 날이었다. 근데 이들은 그런 걸 못, 못, 몰랐단 말이에요. 그냥 이걸 지키면은 그냥 복 받고 자기 영생 얻고 모든 나를 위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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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위해 이렇게 줬다고 이렇게 봤단 말입니다. 성경은 나를 위해 준 게 아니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그 어린 그 예수님을 증거케 하기 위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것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증거케 하기 위해서 너희들을 구원한 것이고, 오늘 우리 지금 십자가 피 공로로 우리는 다 은혜 입고 긍휼 입어서 죄 용서받고 우리가 이렇게 새로운 새 언약의 백성이 된 것. 그러니까 누구를 증거해야 되느냐? 모든 날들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날이다 말입니다. 이 모든 날, 우리 땅에 사는 날 동안 이런 모든 절기가 십자가에 죽으신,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날이다. 그런데 이 절기는 우리 이 절기일 때마다 그렇게 말합니까? 아, 뭐 기분 구조정령 전부 나를 위해서 오셨다. 그 나에게 복 주고 나를 사랑해주고 오늘도 우리 이런 모든 선물을 주신 기쁜 충만한 뭐 그런 어떤 성탄절을 그렇게 말씀을 한단 말입니다. 설교도 그 뭐든 뭐든 간에 그게 아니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이 피 공로를 증거케 하기 위한 이런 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날들을 주의 죽으심을 증거해야 됩니다. 증인이 돼야 됩니다. 십자가에 죽으신 이 은혜로 긍휼로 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나가야 된단 말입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또 그 증거케 하기 위한 그 기뻐하심을 우리는 입었지 않습니까? 그 백성, 그게 너희다 하는 거예요. 너희가 또 누구냐? 그게 바로 성도다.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 말씀을 보면서 잘못 이렇게 해버리면은 저렇게 오늘도 이 어, 엉터리같이 그렇게 살고 또 엉터리같이 그렇게 주장하면서 뭐 그렇게 어, 막 이렇게 자기들도 잘하는 것처럼 성경 전체는 예수님을 증거한단 말입니다. 십자가 피, 이 공로, 이 은혜, 그 십자가에 이 죽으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모든 성경 전체가 예수님의 십자가로 가야 된단 말입니다. 성경 십자가로 지금 다 가고 있단 말이에요. 이걸 위해서 다 주신 거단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또 다시 한번 볼 때에 어, 왜 우리가 하는 이런 종파들 또 잘못 보고 또 모든 것이 우리도 오늘도 내 나를 위한 나를 위한 건 아무것도 없다. 전체가 다 주님을 위한 주의 죽으심을 증거케 하기 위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주신 모든 날들이다. 모든 절기다. 우리가 그렇게 보면은 주의 날들 어떤 날이든 간에 그 날이 뭐 어떤 날이 다 귀한 날이 되는 거예요. 귀한 날. 그게 우리가 사는 날 전체가 하루하루가 전체가 다 귀한 날이 되는 거예요. 왜? 하루하루가 우리는 이 귀한 날 속에서 주의 죽으심을 십자가의 피 공로를 증거하며 사는 날이니까 얼마나 하루하루가 귀한 날입니까? 이걸 아는 자가 진짜 하루하루 십자가의 피 증인으로서 살게 된다는 겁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우리는 모든 것들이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이 주어진 것처럼 우리가 잘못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가 사는 것도 죽는 것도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죽게 죽는다는 것. 성도는 마땅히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증거케 하기 위해서 우리가 존재하고 있다는 것. 음. 모든 날이 아니라 하루하루 땅에 사는 날 동안 평생에 우리는 주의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 피 공로만 자랑하고 십자가만 이렇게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